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한 보살님께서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스님, 저희 부부가 자주 다투는 이유가 혹시 전생의 업보 때문일까요? 결혼한 지 30년이 되어 가는데 아직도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겠어요. 때로는 남편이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법우님들이 정말 많으실 것입니다. 부부관계에서 느끼는 답답함, 서로에 대한 이해 부족, 반복되는 갈등 패턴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만났을까? 왜 하필 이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되었을까? 그런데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살펴보면 부부의 인연에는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불자님들과 함께 부부 인연의 깊은 의미와 전생에서 이어져 온 업보의 신비로운 이치에 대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특히 네 가지 중요한 관점에서 이 문제를 살펴볼 것인데, 이를 통해 불자님들이 현재의 부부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서로를 향한 자비심을 키워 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부 갈등을 겪으면서 상대방만을 탓하거나 자신만을 책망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부부의 만남 자체가 깊은 인과의 법칙에 따른 것임을 깨달으면 이런 원망과 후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부부로 맺어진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수많은 전생에 걸쳐 쌓인 업의 결과라는 것이지요. 이런 관점에서 오늘의 이야기가 불자님들의 마음에 작은 깨달음의 씨앗을 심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 지금 부부관계로 인해 고민이 깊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에는 때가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오늘 이 시간이 불자님들에게 그런 이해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부 인연의 놀라운 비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부부 인연이 형성되는 업보의 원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혼을 사랑의 결실이라고만 생각하시는데 불교적 관점에서 보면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연이 없으면 만날 수 없고 인연이 있으면 반드시 만나게 된다. 이 말씀이 부부관계에서 갖는 의미는 실로 엄청납니다. 여러분이 지금의 배우자와 만나게 된 것은 단순히 운명이나 우연이 아니라 과거 무량격에 걸쳐 쌓인 복잡한 업의 관계 때문입니다. 전생에서 여러분은 다양한 관계로 만나셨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부모와 자식으로, 때로는 형제자매로, 혹은 친구나 동료로, 또는 원수나 채권자와 채무자의 관계로 만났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관계에서 쌓인 은혜와 원한, 사랑과 미움, 도움과 피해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현생에서 부부라는 특별한 인연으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부들이 처음 만났을 때 묘한 친근감이나 반대로 설명할 수 없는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바로 전생의 기억이 무의식 깊은 곳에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부부는 만나자마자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처럼 편안함을 느끼고, 또 어떤 부부는 사랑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는 패턴을 반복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과거생의 업보가 현생에서 펼쳐지는 모습입니다. 조주 스님의 어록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제자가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왜 어떤 사람과는 만나자마자 편하고 어떤 사람과는 불편할까요? 조주 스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모든 만남은 과거의 씨앗이 현재에 싹튼 것이니라. 달콤한 씨앗은 달콤한 열매를, 쓴 씨앗은 쓴 열매를 맺는 법이니라. 이 말씀처럼 현재 부부관계에서 겪는 모든 일들은 과거에 심은 씨앗의 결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과거의 업보가 현재를 완전히 지배한다는 숙명론적 사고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업보는 고정불변한 운명이 아니라 현재의 마음과 행동에 따라 얼마든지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전생에서 여러분이 지금의 배우자에게 피해를 주었다면 현생에서는 그 빚을 갚으면서 동시에 새로운 선업을 쌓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전생에서 배우자로부터 은혜를 받았다면 현생에서 그 은혜에 보답하면서 더 깊은 사랑의 관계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부관계에서 이런 업보의 흐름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배우자를 향해 이렇게 발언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저의 모든 말과 행동이 전생의 악업을 소멸하고 새로운 선업을 쌓는 기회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배우자와 갈등이 생겼을 때는 즉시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상황이 혹시 과거생에서 내가 저 사람에게 했던 행동의 결과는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 상대방에 대한 원망이 줄어들고 오히려 자비심이 일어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부부간에 나타나는 특별한 업보의 패턴들입니다. 불교 경전을 보면 부부가 되는 인연에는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보은형 부부, 보원형 부부, 토채형 부부, 그리고 상생형 부부가 바로 그것입니다. 법화경에서는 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 이를 현재 상황에 적용해 보면 정말 놀라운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보은형 부부는 전생에서 한쪽이 다른 쪽에게 큰 은혜를 받았던 경우입니다. 이런 부부는 대체로 한쪽이 다른 쪽을 더 많이 사랑하고 헌신하는 패턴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아내를 극진히 사랑하며 모든 것을 다 맞춰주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때 남편은 전생에서 아내로부터 생명을 구해준 은혜나 큰 도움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그 은혜를 갚으려는 마음이 강하게 작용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런 관계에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은혜를 갚는 쪽은 지나치게 희생적이 되어 자신을 잃어버릴 수 있고 은혜를 받는 쪽은 당연하게 여기며 감사함을 잊을 수 있습니다. 보원형 부부는 이와 반대로 전생에서 서로에게 원한이나 빚이 있었던 경우입니다. 이런 부부는 사랑하면서도 자주 다투고 서로를 상처 주는 말을 하며 감정의 기복이 심한 특징을 보입니다. 겉으로는 애증이 복합된 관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과거의 업보를 서로 청산하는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부의 경우 갈등이 생길 때마다 서로를 미워하기보다는 이것이 과거 업보를 해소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고 인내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채형 부부는 전생에서 채무관계가 있었던 경우로 주로 물질적인 문제로 갈등을 겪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쪽은 돈을 많이 벌어오지만 다른 쪽이 계속 써버리거나 반대로 한쪽은 극도로 짠돌이인데 다른 쪽은 씀씀이가 큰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런 부부는 돈 문제로 자주 다투지만 사실 이것도 과거생의 경제적 업보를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생형 부부는 전생에서부터 서로 도우며 함께 수행했던 인연으로 현생에서도 서로를 영적으로 성장시켜주는 관계입니다. 이런 부부는 갈등이 있어도 쉽게 화해하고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며 함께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달마 대사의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부부가 달마 대사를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저희는 왜 이렇게 자주 다툴까요? 달마 대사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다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다툰 후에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 서로의 잘못을 용서하고 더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그 다툼은 오히려 사랑을 깊게 만드는 약이 된다. 하지만 다툰 후에 원망과 미움만 키운다면 그 다툼은 관계를 망치는 독이 된다. 이 말씀처럼 부부 갈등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관계의 질이 결정됩니다. 업보의 패턴을 이해했다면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자신의 부부관계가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객관적으로 관찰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에 맞는 수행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은형이라면 감사함을 더 자주 표현하고, 보원형이라면 용서와 인내를 더 많이 연습하고, 토채형이라면 물질에 대한 욕심을 줄이고, 상생형이라면 함께 수행하는 시간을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부부간의 업보를 정화하는 구체적인 수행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부관계에서 생기는 문제를 상대방을 바꾸는 것으로 해결하려고 하시는데 이는 잘못된 접근입니다.
불교에서는 자신을 변화시킴으로써 상대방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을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제시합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모든 상은 허망한 것이니 만약 모든 상을 상이 아닌 것으로 본다면 곧 여래를 보리라. 이 말씀을 부부관계에 적용하면 상대방의 단점이나 문제점에만 집착하지 말고 그 이면에 있는 부처님 성품을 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를 실천하는 매우 구체적이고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는 회향 염불입니다. 배우자가 잠든 후에 조용히 관세음보살님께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관세음보살님, 오늘 하루 제가 남편 또는 아내에게 지은 모든 업장을 참회하며 내일은 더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그리고 우리 부부의 전생 업장이 모두 소멸되어 서로에게 보살이 되는 인연으로 바뀌게 해주소서. 이런 기도를 꾸준히 하다 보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상대방을 향한 원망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자비심이 일어나며 배우자도 모르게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는 갈등 상황에서 즉시 적용할 수 있는 명상법입니다. 배우자와 말다툼이 일어났을 때 화를 내거나 맞받아치기보다는 즉시 이렇게 해보십시오. 먼저 깊게 숨을 들이쉬면서 마음으로 이렇게 말하십시오. 지금 이 상황을 통해 부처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려는 것일까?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이렇게 말하십시오. 저의 모든 분노와 원망을 부처님께 맡기고 자비심만 남기겠습니다. 이런 호흡 명상을 몇 번 반복하면 마음이 진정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셋째는 매주 한 번씩 함께하는 참회 수행입니다. 부부가 함께 앉아서 서로에게 이번 주에 미안했던 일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용서를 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만을 인정하고 참회하는 것입니다.
원효대사의 일화에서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원효대사가 어느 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상대방의 잘못을 보기 전에 자신의 잘못부터 본다. 상대방이 나를 화나게 한 것은 내 안에 화낼 요소가 있었기 때문이다. 만약 내 안에 완전한 평화가 있다면 누가 무엇을 해도 화가 날 리 없다. 이 말씀처럼 배우자와의 갈등도 상대방 때문이 아니라 내 안의 번뇌 때문에 일어나는 것임을 깨달으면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넷째는 배우자를 위한 공덕 쌓기 수행입니다. 매일 작은 선행이라도 배우자의 이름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길에서 만난 구걸하는 사람에게 동전을 줄 때도 남편 또는 아내의 이름으로 공덕을 회향하고 절에 공양을 올릴 때도 부부 공동의 이름으로 올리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부부 사이의 업장이 정화되고 더 깊은 사랑의 인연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섯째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하는 발원문 읽기입니다. 부부가 함께 혹은 각자 이런 발원을 해보십시오. 오늘 하루 저희 부부가 서로에게 부처님처럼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하게 해주소서. 서로의 말에서 부처님의 음성을 듣고 서로의 모습에서 부처님의 모습을 보게 해주소서. 모든 갈등과 오해는 지혜로 해결하고 모든 사랑과 기쁨은 함께 나누게 해주소서. 이런 발언을 매일 하다 보면 부부관계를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부부 인연을 통해 깨달음에 이르는 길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혼 생활을 수행에 방해가 되는 것으로 여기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큰 오해입니다. 올바른 부부관계야말로 최고의 수행 도량이 될 수 있습니다. 비말라키르티 경에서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재가보살이 출가보살보다 더 높은 경지에 이를 수 있다. 왜냐하면 세속의 번뇌 속에서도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것이 더 어려운 수행이기 때문이다. 부부관계에서 겪는 모든 희로애락이 바로 이런 고난도 수행의 재료가 됩니다.
배우자의 화를 받아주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평정하게 유지하는 것, 상대방의 단점을 보면서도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 경제적 어려움이나 자녀 문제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서로를 원망하지 않는 것 등이 모두 깊은 수행입니다. 실제로 부부관계를 통해 깨달음에 이른 분들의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유명한 선사인 휴정 스님도 젊은 시절에는 결혼을 해서 아내와 함께 살았는데 아내와의 갈등을 통해 자신의 분노와 집착을 관찰하다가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현대에도 많은 재가 불자들이 부부 생활 속에서 깊은 영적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 보살님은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의 고집 때문에 정말 힘들었는데 어느 날 그 고집도 부처님 성품의 한 표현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남편이 고집을 피울 때마다 제가 인내심을 기르는 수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남편의 모든 모습에서 부처님을 볼 수 있어요. 이처럼 부부관계를 올바른 관점에서 바라보면 그 자체가 최상의 수행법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부부관계를 통해 수행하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상대방을 거울 삼아 자신을 성찰하는 수행입니다. 배우자의 행동 중에서 나를 화나게 하는 것들을 관찰해 보면 대부분 내 안에도 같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의 게으름이 싫다면 내 안에도 게으른 면이 있고 아내의 잔소리가 싫다면 내 안에도 남을 비판하는 성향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배우자를 통해 자신의 모습을 보고 고쳐나가는 것이 깊은 수행입니다. 둘째는 배우자를 부처님으로 모시는 수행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배우자를 볼 때 속으로 이렇게 인사해 보십시오. 부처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우자가 밥을 차려줄 때도 부처님이 공양을 베풀어 주신다고 생각하고 배우자가 조언을 할 때도 부처님의 법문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생활하면 모든 일상이 법당에서의 수행과 같아집니다. 셋째는 부부 함께하는 정진 수행입니다. 매일 저녁 일정한 시간에 부부가 함께 염불이나 명상을 하는 것입니다. 각자 다른 종교나 수행법을 가지고 있더라도 최소한 10분 정도는 조용히 앉아서 함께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서로에게 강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먼저 시작해서 꾸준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상대방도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는 갈등을 법문으로 바꾸는 수행입니다. 부부간의 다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단순한 감정 분출로 끝내지 말고 서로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려는 것인지 대화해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남편에게 화를 낸다면 남편은 왜 아내가 화를 내는지 진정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아내는 자신의 화 속에 어떤 집착이나 욕심이 숨어 있는지 성찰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갈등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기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는 일상생활 속에서의 보살행 실천입니다. 배우자를 위해 하는 모든 일을 보살이 중생을 위해 봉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빨래를 해줄 때도, 음식을 만들어줄 때도, 피곤할 때 안마를 해줄 때도 모두 보살의 자비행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생활하면 평범한 일상이 모두 공덕을 쌓는 기회가 되고 부부관계가 서로에게 부처가 되어가는 과정이 됩니다. 원암 스님의 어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정한 도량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어디든 극락이고 마음이 자비로우면 누구든 부처이다. 부부가 서로를 향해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그들의 가정이 바로 최고의 정토가 될 것이다. 불자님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부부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 전생의 복잡한 업보관계에 의한 것이며 현생에서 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갈등 해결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부부관계에는 보은형, 보원형, 토채형, 상생형 등 여러 패턴이 있으며 자신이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파악하여 그에 맞는 수행을 실천해야 합니다.
셋째, 회향 염불, 갈등 시 명상, 주간 참회, 공덕회향, 매일 발원 등 구체적인 업장 정화 수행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부부관계가 크게 개선됩니다. 넷째, 부부관계 자체를 수행의 도량으로 여기고 상호 성찰, 부처님 모시기, 함께 정진, 갈등의 법문화, 일장의 보살행 등을 실천하면 깨달음의 길이 열립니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신부터 변화시키는 것, 원망과 미움보다는 자비와 감사의 마음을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불자님들의 부부관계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주기를 간절히 바라며 더 깊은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개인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불자님들의 가정에 항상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가득하시기를 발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